그러니까 올리고 다니는 게 잘 안 내려와서 다운펌을.
어, 네, 너무 이게 뿌리가 이렇게 막 쏟으니까 그래서 뿌리만 눌러놓은 거거든요.
음, 음, 언제 한 거예요?
한 이제 오 일 됐나?
아, 그래서 머리를 항상 올리고만 다니다가 너무 지겨워서 내리고 싶어서 다운펌을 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네네.
음. 어, 이런 분 많을 것 같아요. 좀 스타일이 아무리 멋있고 좋아도 시간이 지나면 지겨워지고 좀 다른 스타일에 대한 변화를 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 이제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에 대해서 머리를 자를 건데 전체적으로 지금 다운펌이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너무 많이, 이게 좀 심해가지고, 네, 근데 좀 많이 심했어요.
뜨는 게 심해서. 아, 이러면 정말 어려운데 이거. <laughs> 그래서 머리를 어떻게 기르고 싶어요?
어, 저는 내리는 머리 스타일 약간 댄디컷처럼 약간 기르고 싶은데, 이게 뭐 젖어서, 젖은 상태에서 이제 뿌리가 이게 너무 쏟아 있으니까 감당이 안 돼가지고 다운펌으로 눌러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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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왜 기르려고 한 거예요?
너무 이제 한 가지 스타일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음, 음.
궁금해서 제 스스로가 <laughs> 어떤
아, 음. 지금 나이가 어떻게?
저 올해 스물다섯이요.
스물다섯.
네네.
아.
뭐 머리 올리니까 너무 나이 들어 보인다고 많이 들어가지고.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꽤 멋있어 보이는데 아, 좀 더 올드해 보이고 좀 나이 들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그게 또 필요한 경우가 있기는 해요.
어, 네, 길어서.
어, 그게 조-, 도움이 될 때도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렇죠? 어, 나이 들어 보이는 게 이게 한국만의 조금 문화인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나이로 서열을 정리하려고 하는 경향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이미 다운펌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뭐 어떻게 뭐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이게 모든 두상은 측두골이 튀어나와 있는데 다 오른쪽 왼쪽은 다 서로 다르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튀어나와 있는 정도를 잘 파악하고 좌우의 밸런스를 잘 맞춰서 머리를 잘라줘야 되는데, 특히 이때 주의해야 될 건 피부톤이 드러나지 않게 자르는 것. 기본적인 섹션은 모든 커트는 섹션은 동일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측두골이 튀어나와 있고 얘를 다운펌으로 눌려주면 여기에 볼륨은 죽일 수 있지만 모발의 길이가 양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길이를 자르지 않으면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커트로 뛰어넘지 못하는 경우 다운펌이라는 손쉬운 방법으로 풀어내려고 하는데, 그게 사실 머리가 개인적으로는 다운펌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모발이 자라면서 꺾여져 있는 부분들 뭐 그게 싫어서 물론 자연스럽게 더 약하게 부드럽게 할 수도 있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모질에 파마약이 닿는다는 거는 모발의 손상과 데미지를 줄 수가 있죠. 그리고 두피에 그 닿는 게 좀 좋지 않아요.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은 좀 싫어할 수도 있고, 다운펌하고 그 붙여 있는 것도 아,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지 않아요. 어찌됐든. 그래서 이, 이 모델은 두상이 너무 이뻐요. 여기가 오른쪽에 조금 튀어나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이쁜데, 자, nape 쪽도 보면 지금 여기는 짧고 이게 일반적인 상고 스타일의 머리잖아요. 이 상고 스타일의 머리가 되면 아래쪽에 올라가 있는 그라데이션의 각도와 위쪽에 올라가 있는 그라데이션의 각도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 무게감이 쌓여서 이 경계가 생기는 거, 이 경계를 없애면서 자연스럽게 기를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게 보이고 위쪽은 또 너무 무거워 보이고 여기가 처져 보이니까 이 부분을 없애려고 틴닝 가위로 숱을 막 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저분하게 보이겠죠. 그러면 손이 많이 간다는 뜻이죠. 그렇게 되지 않게 얘를 그라데이션의 각도로 동일한 각도로 잘랐을 때 뒤통수가 더 튀어나와 보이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일 불편한 게 뭐예요?
제일 큰 거는 머리 뜨는 거예요.
음, 음, 뜨는 거.
네네.
뜨는 거는 때문에 왜 쉬는 거죠?
어, 얼굴이 제가 짧은 편은 아닌데 기장이 애매하면 더 길어 보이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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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제가 나눈 섹션은 원래 나눠져 있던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two block 섹션 있죠. Two block 나눌 때 그냥 핀셋 이렇게 해서 꽂고 이렇게 뒤로 꽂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under over 섹션 나눠지는 top의 수평, 사이드에 수직으로 올라가는 사십오 도 섹션으로 들어간, 이 섹션으로 들어가줬을 때 이 아래쪽은 옆에서 떨어지는, 져서 옆에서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 이 위쪽 머리가 위에서 디자인이 되는 머리입니다. 섹션이 낮게 되어 있으면 여기 있는 이 머리 때문에 전체적인 양감이 더 많이 살아 보일 수밖에 없죠. 그러면 여기 있는데 아무리 눌러도 위에 있는 모량 때문에 양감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섹션을 정확하게 under over로 분리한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을 커트하겠습니다. 자, 항상 두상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 body position을 정확하게 두상에서 가장 튀어나온 면에 가슴과 평행하고 발끝은 십일자로 만들어주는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튀어나온 여기 있는 머리 먼저 자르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잘려진 머리와 같이 연결시켜서 자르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 머리 길이보다는 짧아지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피부톤이 드러나면 면이 두 개의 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멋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머리를 두상에서 가장 튀어나오면 스퀘어로 머리를 연결시켜서 자르겠습니다. 아래쪽은 굳이 많이 자를 게 없을 것 같아요. 정확하게 버티컬 섹션을 나눠서 direction을 시켜서 이전 가이드로 커트하면서 정확한 이 스퀘어 면을 만들어 줍니다. 두상은 둥글려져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갈수록 더 direction 시켜야지 이 스퀘어 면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아마 짧은 스타일에서 긴 머리로 스타일의 변화를 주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같이 돌아나는 이 모류 방향은 항상 체크하면서 머리를 자릅니다. 아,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길어지면 이렇게 떨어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머리는 더 이쪽으로 돌아가겠죠. 근데 지금 정도 길이에서 많이 자를 건 아니기 때문에 diagonal section으로 손으로 잡아서 자를 수 있을 만큼 머리 길이까지 잘라줍니다. 자, 사이드에서 잘랐던 머리와 연결시켜서 elevation을 조절해서 내가 많이 들면 많이 들수록 여기가 짧아지겠죠. 그리고 여기는 가벼워지고, 반대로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너무 무거운 무게감이 쌓이겠죠. 그 부분을 잘라주면서 조금씩 조절해 줍니다. 지금 보면 숱을 굉장히 많이 쳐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무거운, 무거운 게 싫으니까 숱을 많이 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기본 헤어커트 테크닉으로 다 조절해서 좀 없애준 다음에 그래도 부족한 부분을 thinning으로 조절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커트를 해주는 게 손질하기가 편해요, 집에서. 왜냐하면 굳이 많이 만지지 않아도 그 모양이 쉽게 나오기 때문에. 십 분 손질할 머리 삼 분에 손질할 수 있으면 그게 잘 자른 거라고 느낄 수 있겠죠, 고객들의 입장에서는. 예, 자른 쪽이랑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흘러가는 이 느낌이랑, 자, 여기 뭉쳐져 있는 이 느낌이랑 무게감이 쌓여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랑 차이. 여기가 너무 뚱뚱하게 보이는 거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잘라주겠습니다. 어차피 아래쪽은 자를 게 없기 때문에 손으로 잡아서 자를 수 있을 머리 먼저. 자, 오른쪽과 왼쪽을 자를 때, 오른쪽에 있는 머리 자를 때는 손목의 위치 때문에 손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많이 짧아질 수 있어요. 그거를 감안해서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은 각도의 버티컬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핑거 포지션을 유지해 줍니다. 그렇게 했을 때 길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좌우의 밸런스를 보면서 다시 조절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랐을 때 가운데가 길어지게 되겠죠? 이 길어지는 부분은 horizontal section으로 코너만 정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정리했을 때 손가락 두 마디가 일자로 나올 수 있게 잘라주면 뒤통수는 튀어나와 보이고 백사이드는 짧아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모량이 줄어서 더 플랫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여기는 모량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양감으로 형태를 만들어 주는 거지 절대 숱을 쳐서 뿌리를 띄운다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그렇게 되지도 않고요. 자, 이 상태로 중간에 있는 머리들을 커트를 마무리하고 아래쪽에 있는 머리를 자르겠습니다. 자, 구렛나루 길이는 이미 이게 원래 곱슬기인지 모발을 다운펌을 해서 머리가 좀 약간 손상되고 약간 탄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한데, 구렛나루나 이 모발이 가는 쪽은 동일한 양과 시간으로 바르게 되면 이렇게 끝이 타서 이렇게 뻗쳐 보이고 지저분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엄청 지저분하게 보입니다. 구렛나루도 지금 손으로 잡아서 자를 수 있을 정도 길이까지는 다 자르겠습니다. 완벽하게 버티컬 섹션으로 끝머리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끝머리를 정리하는 개념으로 손으로 잡아서 자를 수 있는 머리를 다 잘라줍니다. 이때 그라데이션을 각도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잘라주면 그래도 조금은 정리가 되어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scissor comb으로 ear point에 있는 머리 먼저 라인에 있는 머리를 좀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귀를 손으로 잡지 말고 빗을 이용해서 밀어서 지금같이 그라데이션으로 커트해 줍니다. 자, 여기 있는 머리 절대 지금같이 들어가서 확 자르게 되면 ear 라인 앞쪽에 있는 머리들은 얼굴 쪽으로 많이 돌아나 있기 때문에 여기 간격이 넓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자르더라도 빗을 완벽하게 버티컬에 가깝게 세워서 길이를 유지해서 라인을 잘라줍니다. 그래야지 여기가 훅 파여 보이는 게 없겠죠. ear back point에 있는 머리도 지금같이 diagonal로 들어가서 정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길이를 자른 다음에 이제는 귀를 잡아서 안쪽에 있는 머리들을 포인팅 테크닉으로 정교하게 커트합니다. 이때 한두 가닥씩 빠져나오는 머리들이 집에 가서 다 자르는 머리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놓치지 않도록 샴푸 후에 한 번 더 정리해 주는 거 중요한 겁니다. 자, 얼굴 쪽에 있는 이 구렛나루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버티컬로, 전에는 이렇게 diagonal로 잘려 있잖아요. 여기 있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아래쪽이 지나치게 가볍게 빠지는 건 남성다운 느낌이 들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무거운 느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다음 가볍게 빠져있는 이 머리들은 다시 pointing으로 길이를 살짝만 정리해서 다시 모발을 말린 상태에서 디자인을 하겠습니다. 사이드 포인트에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밑으로 내려오는 이 머리는 라인을 따라서 정확하게 잘라줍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부분이 굉장히 얼굴을 답답하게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 있는 떨어지는 머리들은 떨어지는 방향대로 놓고 다시 살짝 정리해 줍니다. 특히 front side point와 사이드 포인트에 있는 이 삼각형 머리 있죠? 이 삼각형에서 이 앞쪽에 있는 이 머리는 사실 의미가 없는 머리들이에요. 이 머리까지는 다 잘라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떨어뜨려 보고 여기 있는 머리들은 pointing으로 정리. 자, 얼굴의 윤곽선을 뚜렷하게 만들어 줌으로써 훨씬 더 깔끔하게 보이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테크닉으로 끝머리만 살짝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다시 scissor comb로, 여기서는 물을 뿌리지 않고 바로 커트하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머리 살짝 조심스럽게 라인에 맞춰서 정교하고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한 가닥 한 가닥씩 정리한다고 생각하고 커트해 줍니다. 이렇게 자르니까 이게 무거워 보여요. 무거워 보이면 여기는 다시 레이어를 살짝 줍니다. 조금 자연스럽게 만들어 줍니다. 왜냐하면 너무 인위적으로 둔탁한 느낌이 자라면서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ear line의 앞쪽에 돌아가는 머리 버티컬로 잡아서 커트했을 때 여기 라인을 자연스럽게 나오게 만들어 줍니다. 앞쪽도 마찬가지 잡아서 여기 있는 머리 다 자릅니다. 자, 이제 nape, 아, 이 길이가 지금 너무 짧기 때문에 scissor over comb보다 그냥 clipper over comb으로 그냥 바로 해도 될 것 같아요. Occipital bone 튀어나온 뼈가 ear to ear 라인 쪽에 있어서 이 부분만 좀 조심해서 머리만 잘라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이는 이 경계만 생기지 않게 이 경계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비율과 밸런스를 보고 nape 라인 blending 되는 시점을 정하고 거기에서부터 위로 점점점 길어지게 graduation으로 머리를 잘라, 자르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어차피 머리를 기르는 경우 nape에 있는 쪽은 항상 지저분하게 머리가 자라, 빨리 자라고 많이 길고 지저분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은 깔끔하게 유지해주고 nape side line과 ear line, 구렛나루는 길이를 살려서 전체적인 형태를 보완해주면 됩니다. 두상은 ear point 쪽을 기준으로 이 라인이 가장 튀어나오고 위쪽으로 굴려지고 아래쪽으로 굴려지잖아요. 여기 아래쪽으로 굴려지는 이 부분은 다 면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면으로 만들어서 두상이 튀어나와서 굴려지는 위쪽으로 internal graduation이 되도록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에 바로 잘랐던 부분에서 위로 연결시킵니다.
이때 커트하면서 측면에서 이 면이 정확하게 직선으로 만들어지는지를 확인하면서 커트해 줍니다. 그리고 모발이 마른 상태에서 이제 얘 위쪽에 있는 머리들은 scissor over comb으로 다시 연결시켜 줍니다. 절대 클리퍼로 자를 수가 없습니다. 자, nape side 쪽에 모발이 돌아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색깔이 달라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부분들은 빗질을 지금같이 거꾸로 해서 좀 여유 있게 조금씩 정리하면서 그라데이션 되는 색깔을 맞춰줍니다. 자, 구렛나루 길이는 그라데이션으로 점점 길어지게 머리를 잘라주는 게 모발이 자라면서 덜 상대적으로 지저분하게 보이겠죠. 구렛나루는 수직으로 들어가서 앞쪽에 있는 머리들만 정리해 줍니다. 자, 여기 사이드 포인트에 있는 이 머리는 필요 없는 머리이기 때문에 정리해주고, 이것만 안 하면 돼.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정리하는 거 있죠. 그럼 선의 느낌이 살아 있어야 되는데 여기 사이드 포인트에 있는 머리가 이렇게 길어져 나와야지 얼굴이 앞뒤로 길어 보일 수 있는데, 얘가 한 번에 연결되면 얼굴이 길어 보이는 느낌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Ear back point에서 그 라인에 맞춰서 한 번에 정리해 줍니다. Ear back point에서 nape side 라인까지 또 한 번에 직선으로, 여기서는 완벽한 직선으로. 피부톤이 너무 깨끗하고 하얗기 때문에 이 깔끔한 선이 훨씬 더 목덜미를 잘 빠져 보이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ear back에서 nape side 라인까지 한 번에 nape side 라인을 무겁게 만들어 줌으로써 시선을 nape 쪽으로 길게 빼주는 효과를 줍니다. 이제 모발이 건조되면서 모발이 어떻게 흐르는지를 확인하면서 그 부분들을 다시 더 정교하게 정리해 줍니다. 자, 위쪽에 있는 머리들은 scissor over comb으로 internal graduation이 되도록 커트해 줍니다. 클리퍼로 자른 부분과 위쪽에 자르지 않은 부분들은 scissor over comb으로 다시 정확한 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보고 정확하게 면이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하면서 거울을 통해서 확인하면서 다시 형태를 다듬어 줍니다. 항상 제일 위쪽에 있는 부분 beveling 시켜서 강하게 뻗쳐 보이는 부분들을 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런 다음 이제 위에 있는 머리를 연결시켜서 백은 연결시키고 사이드는 연결되지 않게 정리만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모류가 돌아가는 걸 확인하고 이어 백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이 앞과 뒤를 나누는 섹션이라고 어, 말씀드렸죠. 이 모류 흐름대로 빗질해서 연결만 시켜줍니다. 두상 여기가 굉장히 많이 돌아가고 크라운 부분이 많이 납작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길이를 최대한 유지시켜줍니다. 지금 같은 핑거 앵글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머리가 들어가면 이미 커팅 앵글은 위 길이가 짧고 아래쪽이 길어지게 될 수밖에 없죠. 반대로 위가 길어지고 아래쪽이 짧아지도록. 자, 여기 ear back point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까지는 연결되고 그 앞쪽은 연결이 되지 않을 겁니다. 백과 사이드 사십오 도에 위치시키고 가슴과 평행하게 섹션을 나눠서 뒤쪽으로 direction 시키면 아래쪽에 잘랐던 가이드가 보이죠? 그 가이드에 맞춰서 섹션과 동일한 커팅 앵글을 유지하면서 모든 머리를 다 커트합니다. 자, 이렇게 자르면 뒤쪽은 머리 다 연결되고 사이드는 연결이 되지 않는데, 이것도 two block이, 흔히 말하는 two block이긴 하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 two block은 똑같은 길이로 다 밀어버렸을 때 안쪽에 두상의 형태가 그대로 드러나서 너무 둥글둥글해 보이잖아요. 그 머리를 싫어하는 거고 너무 짧아지는 걸 싫어하는 거잖아요. 이게 피부톤이 드러나는 너무 다른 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같은 길이를 유지하면서 잘라보면 얘가 two block인지 two block인지 아닌지는 분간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머리가 잘려져야지 모발에 의한 양감도 줄일 수 있고 손질하기가 훨씬 더 편하게 되겠죠. 여기 보면 두 머리에 이렇게 길이를 보면 무거워 보이고 무거워 보이지 않는 건 여기 올라가는 각도와 위에 올라가는 각도가 서로 다를 경우에 얘 미세한 이 길이 차이로 인해서 여기가 살짝 뭉쳐 보이는 경우도 있고 두상이 튀어나와 있어서 그 부분만 더 튀어나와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정확하게 확인해서 이 면이 하나의 면으로 볼 수 있게 머리를 미세하게 조절해서 커트해 줍니다.
제가 원했던 게 딱 이렇게 직선 그 머리를 딱 하고 싶었는데
어. 어. 어.
진짜 다르긴 다른 것 같아. 이 이런 텍스처나 약간 그런 머리 손질하는 게 되게 뭔가 좀 달라요.
어. 어.
그 뭐라고 말은 잘 못하겠는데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어.